안녕하세요, 센서라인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AT11DN 멀티타이머의 결선법 및 이제 동작 방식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즉시 테스트를 위해서 이제 결선이 완료된 상태인데요. 간단하게 이제 결선에 대한 설명을 이제 간단하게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제 보시면은 지금 조잡해가지고 지금 보시면은 이제 십 번, 십 번 단자에다 이제 플러스 전원을 인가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 우측에 이 번 단자에다가 이제 마이너스 전원, 이제 동작 전원을 공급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적외선 감지기 쪽 이제 전원을 같이 땄기 때문에 이제 이게 두 가닥으로 보이는데 센서 전원을 이렇게 해서 공급을 했고요. 그 다음 센서 쪽에서 지금 이쪽 보시면 이제 노멀 오픈하고 클로, 이제 컴 단자에서 두 가닥을 따가지고 그 두 가닥을 현재 지금 이쪽 그 그때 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이 번하고 육 번 스타트 신호에다 각각 한 가닥씩 연결을 한 겁니다. 이제 결론적으로는 이 번을 통해서 마이너스 전원이 이제 센서 쪽에 릴레이를 거쳐서 그 마이너스 전원이 육 번으로 인가되는 그런 이제 구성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나머지 거 결선은 다 완료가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실질적으로 이제는 그 센서를 한번 연결을 해서, 어, 센서가, 아니, 타이머를 연결을 해가지고 어떻게 동작하는지 이제 테스트를 보기 전에 지금 현재 제가 이제 요거 지금 잘 보이지가 않는데, 어, 타이머를 좀 어떻게 설정을 해놨는지를 좀 봤으면 좋겠는데, 이게, 이게 지금 설정은 현재 지금 I 모드고요. I 모드에 지금 단위는 sec, 이제 초 단위입니다. 그리고 초가 영, 이, 사, 육, 팔, 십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 중간에다가 이제 오 초에다가, 네, 이렇게 오 초에다가 이제 세팅을 해, 해놨습니다. 소켓을 꽂고요. 네, 그 다음에 전원을 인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지금 보시면은 좀 떨어졌어요. 음, 일단은 타이머 쪽에 이제 파워 램프에 전원이 들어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적외선 감지기 쪽도 지금 전원이 동시 인가가 됐기 때문에 예, 전원이 다 들어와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제 파워 램프에 불이 들어온 상태에서 이제 적외선 감지기에다가 어떤 물체를 이제 감지를 시켜서 이제 출력을 한번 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출력이 나오면 지금 현재 여기 보시는 것과 같이 네, 아웃 램프가 오 초 동안 동작, 다시 한번 빠르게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타이머에 설정된 시간 동안 이제 출력 후 이제 다시 이제 복귀되는 것을 이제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어, 이상으로 십일 디엔 멀티타이머의 결선법 및 동작 방식에 대한 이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